올해부터 전남 지역 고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교복이 무상으로 지원됩니다. 교복비가 지원되는 만큼 일부 업체가 금액을 인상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남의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42년 만에 200명대로 줄었습니다. 지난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92명으로 집계됐고 이 가운데 노인이 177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항공정비산업은 첨단 미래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미비한 상태입니다. 무안군이 선도적으로 항공특화산단을 본격화하기로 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양시가 올해 시정 운영 계획과 주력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광양시는 지역경제와 관광 활성화 정책에 집중하고 정주 여건을 안정화시키는 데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중학생들 교복비 지원에 이어 올해부터는 고등학교 신입생들의 교복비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학생 한 명에게 최대 30만 원의 교복비가 지원되는데 일부 업체가 교복비를 지원되는 이 금액만큼 인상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점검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올해부터 전남 지역 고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교복비가 지원됩니다. 학생 한 명에게 최대 30만 원의 교복 구입비가 학교로 지원되며 학교는 공동구매를 통해 학생들에게 교복을 직접 지급합니다. 올해 교복비 지원 예산은 지난해 45억 원의 2배 이상인 98억 원입니다. 최근 일부 지역에서 17만 원 수준이던 교복비가 갑자기 30만 원까지 오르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의회는 교복 품질이 크게 개선되지 않은 상황에서 가격 상승이 발생한 것은 유감이라며 교육청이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고등학교까지 신입생들에게 교복을 지원하기 위해서 조례를 개정하고 예산을 반영했던 것은 우리 학부모들의 부담을 경감시키고 또 보편적 복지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시에 교복 가격이 지금 오름으로써 이해하기 좀 어려운 상황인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무상교복을 추진하는 과정을 점검하도록 교육청이 요구를 했고요.
전남교육청은 업체와 지역마다 교복비가 서로 다르다 보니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남 지역 평균 교복비는 30만 원 수준이지만 특정 지역에서만 17만 원을 유지하다 이 교복업체 본사의 지원이 끊기면서 이 가격이 오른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은 담합 의혹에 대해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 문의했지만 해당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며 다른 방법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가격을 작년 기준에 비해서 올리긴 올렸지만 그 가격이 다른 시군하고 인지 형평이 맞은 거예요. 저희도 공정거래위원회에다도 이제 문의를 해보고 이제 그랬거든요. 그거를 특별히 이제 그쪽 측에서도 담합이라 보기는 어렵다라고 또 답변이 왔어요.
지난해 처음 도입된 중학교 교복 무상 지원 사업도 3년 전 제작된 교복을 받은 학생이 발생하는 등 관리가 부족했던 상황. 올해 새롭게 고등학교까지 교복비 지원이 확대되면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라남도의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42년 만에 200명대로 줄었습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92명으로 이 가운데 노인이 177명, 보행자 90명, 음주 23명, 기타 2명 등입니다. 전라남도는 교통사고 사망자 수를 줄이기 위해 지난 2018년부터 5개년 계획으로 교통사고 사망자 수 절반 줄이기 시책을 진행 중입니다. 오는 2022년 사망자를 185명으로 줄인다는 목표입니다. 전라남도는 교통사고 사망을 줄이기 위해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을 직접 찾아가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길거리 버스킹과 기관단체장 릴레이 캠페인, 대중매체를 활용한 홍보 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교통단속용 CCTV 등 부족한 인프라를 확충하고 도시지역 제한 속도도 기존 속도 대비 20km 하향을 추진했습니다. 교통안전시설 개선 확충 사업비도 2018년 150억 원에서 지난해 302억 원, 올해 385억 원으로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여수와 광양, 고흥 연안 해역을 중심으로 올해 첫 위험 예보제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여수해양경찰서는 내일까지 이틀 동안 여수, 광양, 고흥 해상에 풍랑 강풍 예비특보가 발효돼 연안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주의보 단계를 발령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전남 동부 해안가와 해상을 중심으로 최대 풍속 초속 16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최대 2m에서 5m가량의 높은 물결이 일 것으로 관측한 상태입니다. 해경은 지자체 전광판과 마을 행정방송 등을 활용해 기상정보와 위험구역 경고방송을 지속적으로 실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항공정비산업인 MRO가 첨단 미래산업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지만 국내 시장은 아직 미비한 상태인데요. 무안군이 선도적으로 MRO 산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손호창 기자입니다.
국내외 항공기 수요가 급증하고 이에 따른 항공운항 서비스 산업과 항공기 운항 관리를 위한 항공정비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는 항공정비 인프라가 부족한 상황. 무안군이 항공정비 산업인 MRO 산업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무안국제공항 인근인 망운면 피서리 일대에 항공특화산업단지를 조성하기로 한 것. 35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총 448억 원을 들여 항공 MRO와 항공물류, 부품과 기내식 등의 업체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 토지 보상이 한 75% 정도 이렇게 추진이 된 상태고요. 그다음에 기본 설계나 이건 지금 용역 중에 있습니다.
무안군은 단지 조성을 위해 지난해 수차례 도전 끝에 국토교통부의 산업단지 지정계획에 반영됐습니다. 앞서 지난 2017년 12월 인도네시아 항공정비업체인 가루다 항공계열사인 GMF, 호주의 TWA 그룹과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지난해 4월에는 MRO 사업 추진을 위해 GMF와 특수목적법인인 주식회사 무안 MRO 코리아도 설립했습니다.
이게 이제 항공특화산업단지가 조성이 된다면은 한 1000여 명 정도의 한 일자리가 새로 생길 수 있어서 우리 무안군의 젊은이들이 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 것 같습니다.
남은 것은 전라남도의 산업단지 승인과 착공입니다. 무안군은 다음 달 안으로 전라남도의 승인을 받아 5월 중 착공에 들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고부가 가치와 고용 창출이 높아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항공산업. 무안군의 첫걸음이 전남 미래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유창입니다.
순천문화원 정상화를 촉구하는 범시민대책위원회가 방만하게 운영해온 순천문화원에 대해 해산을 촉구했습니다. 범시민대책위는 국민권익위원회 확인 결과를 보면 순천문화원 연평균 1억 원이 넘는 임대수익금을 무분별하게 관리했고 문화원사 소유권 소송 승소금 3억 원을 받아 일반 운영비로 사용하는 등 회계 부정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범시민대책위는 이 같은 부정행위에 대해 전라남도는 관련 공무원을 문책하고 순천문화원을 고발 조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순천시도 문화원 방임 책임을 통감하고 문화원 해산 조치를 즉시 시행하라고 덧붙였습니다. 김광진 청와대 정무비서관이 제21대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 비서관은 8일 SNS를 통해 20대와 21대 총선까지 8년이라는 긴 시간이 두렵지만 충실히 채워나가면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그 시간이 문재인 정부에서 국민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시간이라면 더욱 큰 영광이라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제19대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지낸 김 비서관은 이정현 무소속 의원이 수도권 출마를 선언하면서 순천 출마가 거론돼 왔습니다. 경자년 새해를 맞아 지자체마다 새로운 시정 운영 계획과 주력 시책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광양시는 올 한해 지역경제와 관광 활성화 정책에 보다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산업을 육성하고 관광과 문화진흥 사업을 통한 정주 여건을 안정화시키는 데 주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구 15만 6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도시 광양. 지난해 역대 최대 규모의 국비를 확보하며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해소하는 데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올해 광양시는 관광문화사업에 보다 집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족형 어린이 테마파크와 구봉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본 궤도에 올랐고, 이순신대교 주변으로 교량마다 조명을 설치하는 해변 관광 사업을 본격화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지역을 대표할 만한 관광지가 없어 관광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광양시. 지속 가능한 관광 모델을 만드는 데 주력한다는 입장입니다.
도시의 품격을 높이는 문화, 예술, 관광도시 기반의 마련 힘을 쏟겠습니다. 가족형 어린이 테마파크는 최근 완료된 기본계획을 바탕으로 실시 설계를 추진하고 국비 확보와 민자 유치에도 힘을 쓰겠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지역 주력 산업인 철강 산업을 더욱 활성화하고 소재 부품과 2차 전지, 드론 등 차세대 신성장 동력 산업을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견실한 기업을 유치하고 탄탄한 새 일자리를 만들어 정주 인구를 견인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새해 광양시 시정계획을 접한 시민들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무엇보다 지난해 광양시가 역대 최대 규모의 국비를 확보했고 올해 본예산 규모도 역대 최대치이기 때문입니다.
광양시가 르네상스 전성시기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막 돈 벌고 그런 것만 했었잖아요. 이제는 문화가 융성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봐서 조금 고루 둘러보라 그 말씀이죠. 고루 좀 둘러보고 맨날 본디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좀 소외된 사람도 같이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광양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업 유치와 일자리 확대, 관광 문화산업을 기반으로 한 정주 여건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겠다는 광양시. 올 한 해 한층 더 성장할 광양시의 청사진이 발표되면서 지역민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장흥군은 최근 마을 무선 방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무선 방송 시스템 구축으로 인해 군정 정보와 재난 발생 상황을 보다 더 신속하게 전달받게 돼 군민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장흥군 총무과 노흥섭 주무관 전화 연결해 무선 방송 시스템 구축 현황과 활용 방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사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예.
네, 장흥군이 마을 내 무선 방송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들었는데요. 이런 걸 추진하게 된 이유와 또 구축 완료한 현재 상황에 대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 장흥군에서는 기존 대부분의 마을이 노후된 마을 방송 장비를 사용하고 있어서 각종 군정 정보나 재난 발생 상황 시 국민에게 빠르게 전달할 수가 없어서 신속한 정보 전달을 위해 무선방송 시스템을 구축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구축하게 되어서 현재 10개 읍면 281개 행정리 전 마을에 구축을 완료하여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무선 방송 시스템이 사진상에 보여지고 있는데요. 무선 방송 시스템 구축으로 인해 장흥군의 어떤 변화를 예상하시고 계십니까?
무선방송 시스템 구축 전에는 주민들에게 전달 사항이 있을 시 이장님이 마을 회관으로 직접 가셔가지고 마이크를 이용해 마을 방송을 실시하고 자연부락 및 격오지에 있는 가구 등에 방송이 전달되지가 않아 해당 주민에게 직접 전화하거나 방문하여 전달하는 등 불편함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무선방송 시스템 구축 후에는 이장님이 타지로 출타를 가시더라도 장흥군 및 읍면에서 이장에게 문서를 발송하는 군정 내 시스템을 이용해 핸드폰으로 그 공문서 수신 내용을 받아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통해 마을 회관의 무선 방송 시스템과 연계해 실시간 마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격오지에 살고 있어 방송을 듣지 못하였던 주민분들은 무선 5개 스피커나 실내용 스피커를 통해 방송을 직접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각 마을 회관 및 경로당 등의 실내용 스피커를 설치해 방송 정보를 듣지 못했던 주민이 녹음된 기능을 통해 다시 재청취할 수 있도록 추진하였습니다.
네, 무선 방송 시스템을 여러 분야에 접목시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한편으로는 지역민들이 이용하기에 어려움은 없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지역민들이 어떻게 이용하면 되고 또 어느 범위까지 활용될 수 있을까요?
무선방송 시스템 구축으로 군청 및 읍면사무소에서 태풍, 산불 등 긴급 재난 발생 시 실시간 상황 전파가 가능하고 군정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주민 생활이 보탬이 될 수 있으며, 그 아울러 이제 경찰서, 소방서, 군부대 등의 유관기관과 협조하에 실종자 및 미아찾기, 군부대 훈련 안내 등 여러 분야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실시간 방송을 청취하거나 녹음된 버튼만 누르면 최근 방송했던 내용 3개가 녹음되어 쉽게 청취할 수 있는 방송 장비입니다.
네, 장흥군 무선방송 시스템이 빠른 시일 내에 정착돼 다양한 범위에 활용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순천 환경운동연합이 순천시가 동천에 추진하는 출렁다리 사업을 백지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8일 보도자료를 통해 출렁다리가 소음 등의 문제로 주민이 반대하고 감사원 감사 결과 부적격 업체가 공사를 추진하는 등 문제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출렁다리가 취지와 목적을 잃었는데도 아깝다며 국가정원 인근에 설치하는 것은 독선 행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이런 가운데 동천 출렁다리 예정부지 옆에 18억 원을 들여 또 다른 다리를 건설하는 것은 예산 낭비라고 비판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출렁다리 사업 백지화를 촉구한 한편 불법에 대해 사법당국의 판단을 요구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종잡을 수 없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가 내린 뒤라 공기는 무척 깨끗한데요. 오후 늦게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가능성이 있지만 보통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밤부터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며 목요일 아침 기온은 0도로 떨어지겠고요. 찬바람이 불며 체감 온도를 낮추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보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 눈비 소식 없이 대체로 구름만 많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물결은 최고 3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하시는 분들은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최근 비가 내리면서 활동하기 다소 불편하긴 했지만 심한 추위는 없었는데요. 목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날씨가 다시 추워집니다. 찬바람의 체감 추위는 이보다 더 심하겠습니다. 연초부터 많은 비 그리고 미세먼지의 추위까지 날씨가 많이 요란스럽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